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AI가 건강관리와 의료 서비스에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알아볼 거예요. 첫째, AI는 병을 빨리 찾아내요. AI는 의료 이미지를 분석해서 작은 병변도 찾아내죠. 그래서 병을 일찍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어요. 둘째, AI는 개인 맞춤형 치료를 도와줘요. AI는 환자의 유전자 정보와 병력을 분석해서 가장 효과적인 치료 방법을 추천해줘요. 셋째, AI는 의사와 간호사를 도와줘요. AI 챗봇이 환자의 질문에 답해주고 증상을 기록해줘서 의료진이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AI는 새로운 약을 개발하는 데 사용돼요. AI는 수많은 화학 물질을 분석해서 더 효과적인 약을 빨리 찾아내요. 오늘은 AI가 건강관리와 의료 서비스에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알아봤어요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주제로 만나요. 안녕.